오늘 영상에서는 딸 키우는 아빠가 직접 이야기하는 정말 걸러야 하고 피해야 할 여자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상태 메시지를 하루에 몇 번씩 이 얘기 저 얘기하는 사람. 두 번째, 뭐만 하면 아는 오빠야, 아는 오빠야, 아는 오빠가 많은 사람. 세 번째는 뚜렷한 직업이 없는 사람. 네 번째는 툭 하면 잠수 타요. 싸우면 잠수 타고 갑자기 연락 안 되고 갑자기 잠수 타는 사람. 다섯 번째는 혼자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의존하는 여자. 여섯 번째는 본인의 직업이나 벌이가 있으면 괜찮아요. 그 수준에 맞춰서 사면 되는데 그게 좀 이상한데 자꾸 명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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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명품만 사는 여자. 일곱 번째, 직업이 뚜렷하게 또 없어요. 그런데 골프나 라운딩을 자주 가는 여자. 여덟 번째, 애정결핍인 여자. 아홉 번째, 아, 이거 위험해요. 알코올 중독. 열 번째, 쉽게 돈 벌려는 여자. 11번째, 네 돈도 내 돈, 내 돈도 내 돈, 돈 밝히는 여자. 12번째, 뭐만 하면은 부정적이고 우울하다 그러고 툭하면 나 우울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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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 여자. 13번째, 피해의식 있는 여자. 특히 12번째, 13번째는 여러분들이 절대 고칠 수 없으니까 믿고 피하셔야 됩니다.